여기 마트 오면은 여기 항상 앉아 있어요. 올 때마다 여기 앉아 있습니다.
너와 눈이 마주친 순간, 너와 눈이 마주친 순간.
이거 먹자. 이리 와.
Yes.
이거 먹어. 야, 야.
가라 또. 응? 가라.
네.
아이 가라고. 아이고 참나. 가라고. 가라. 가. 가라고. 가라.
미미.
얻어먹는 주제에 차도 가린다고. 쳐다보고 있으면 양심이 끓어서 주고 싶대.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럼 이만.
가게 마칠 때쯤 되면은 원래 저렇게 가요. 그러고 내일 되면 다시 또 오고.
아직도 안 갔나? 어? 안 갔나? 안 갔기가?
응? 안 갈 끼냐고. 응? 응? 봉구야 배는 불러오고 어떡할 끼고 이제. 응? 아니 처음에는 그냥 살찐 개인 줄 알았는데 임신한 게 아닌가 싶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 갔다 왔어?
예?
자, 뽀뽀 끼고 먹어라. 야, 니 바람 나면 안 된다. 날개다 이거.
You what?